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요즘 부모들은 아이가 잘못될까봐 엄청 걱정하십니다. 부모가 안될 소리 하면 아이 마음에 상처 입을까봐 걱정하시고요. 아이 원하는 거 다 들어주지 않으면 나쁜 부모라도 되는 것은 아닐까 정정긍긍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아기 울리는 거 다 달래주지 못하면 뇌세포 죽는다는 황당한 걱정하는 부모들도 많습니다. 정말 이렇게 부모가 아이를 애지중지하지 않으면 무슨 큰 문제라도 생길 정도로 아이들이 나약한 존재일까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의 실패를 겁내지 말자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는 부모의 보살핌을 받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거 아닙니다. 물론 신생아 시기에는 아기를 스물네 시간 부모의 품에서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하는 그 시간이 아기의 애착과 두뇌 발달과 정서 발달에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도 카시트 사용할 때처럼 아기가 지켜야 할 룰이 있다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가르쳐야 하고요. 배고파하거나 기저귀 젖는 것처럼 반드시 해결해야 될 일이 아니라면 칭얼거리거나 우는 것도 바로바로 반응하기보다는 스스로 달랠 수 있게 잠시 기다려주는 것이 좋고요. 백 일만 되어도 이제는 가정의 일상이 부모 중심으로 돌아가서 부모가 부모 중심의 일상생활 속에서 아기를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가 특별한 것을 아이에게 해주지 않더라도 아이들은 부모 일상에서 아이 스스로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할 일은 아이가 살아갈 틀을 잡아주고요. 목표를 설정하고 방향을 잡아주고 한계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두돌 이전의 아이들은 이미 어느 정도 훈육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가정의 틀 속에서 규칙을 배우고 일상의 루틴에 익숙해져야 하고요. 자신의 한계를 명확하게 알고 이것을 따르게 해줘야 합니다. 이런 틀 속에서 자유롭게 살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가 아이 스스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주고요. 사랑하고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주되 아이가 할 일을 부모가 대신해서는 곤란합니다. 아이는 자신에게 주어진 한계 내에서 그리고 가정의 규칙을 지키는 범위 내에서 마음껏 놀게 냅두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잘못하면 혼도 날 것이고요. 잘하면 칭찬도 받을 겁니다. 성공의 단맛도 보겠지만 실패의 쓴맛도 보게 될 겁니다. 아이들은 성공을 배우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실패를 배우는 겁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요. 자기 스스로 시행착오를 거쳐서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들이 나중에 인생을 살면서 어려움에 봉착하고 실패를 할 경우 이것을 아이 스스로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특별한 것을 해줘야 제대로 자란다고 생각한다면 이게 도리어 이상한 겁니다. 아이들은 부모 일상에서 인생을 있는 그대로 보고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러 과하게 칭찬하지 마시고요. 야단칠 일이 생기면 야단을 치세요. 아이 마음에 상처 입을까봐 겁내지 마세요. 다만 교양 있는 부모의 적당한 배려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점은 잊지 마시고요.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아이는 나중에 다른 사람의 가식적인 칭찬에 휘둘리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야단치는 것에 좌절하지 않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 아이가 잘할 수 있다고 믿어주세요. 그리고 아이가 잘하지 못해도 그리고 실패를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아이들은 실패한다고 좌절하지 않고요. 다시 도전하거나 자신이 할 수 있는 다른 것을 찾아서 하게 됩니다. 실제로도 아이들은 성공보다는 실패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겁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처 역시 아이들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물론 부모의 적당한 배려가 있는 것이 좋다는 것은 다들 아시는 이야기고 또 말씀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에게 이러한 경험은 아이가 사회에 나가서 스스로 시련을 극복하고 살아가는 힘을 기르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겪어야 할 이런 시련과 실패를 겁내서는 안 됩니다. 아이가 커서 사회에 나가면 부모의 배려 이상을 사회에서 기대하기는 힘들 겁니다. 이 정도를 견뎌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부모가 모든 것을 들어주거나 대신하게 되면 아이들은 이 험난한 인생을 자신의 힘으로 헤쳐나가기가 정말 힘들어질 겁니다. 인생을 있는 그대로 가정과 부모의 일상에서 아이를 가르치십시오. 잘할 거라고 아이를 믿어주시고요. 그리고 부모가 행복하게 살고 부모가 자신의 인생을 잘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야 할 인생은 바로 지금 아이가 바라보는 부모의 일상이 아이들의 일상이 될 겁니다. 부모의 적당한 배려 아래 아이가 부모를 바라보면서 인생을 있는 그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가장 바람직한 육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